추동관 레드 시즌2, 저는 큐레이터 박혜은 편집장입니다. 이번 시간 추동관 레드 시즌2에서 만나보실 작품은요, 정지영 감독의 1987년 영화 거리의 악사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오늘도 더 깊이 있게, 더 색깔 있게 소개해 주시는 영화평론가 함께합니다. 김영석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평론가 김영석입니다.
네, 김영석 평론가님, 이번 시간 추동관 레드 시즌2에서 함께 볼 작품은요, 정지영 감독의 거리의 악사라는 작품입니다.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는 여학생 재희, 그리고 회사에 취직한 직장인 서하는 여고 동창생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남자가 서하를 찾아옵니다.
누구세요? 무슨 일로?
백과사전 안 사시겠습니까?
네?
네?
여긴 책 살 사람 없는데요.
이 남자의 이름은 윤수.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사람 아닙니까?
전 필요 없으니 다른 데 가보세요.
바로 서하가 다니는 회사의 사장 아들이죠.
여기!
윤수의 용돈 심부름이나 다녀야 하는 서하는 부하가 침입니다.
난 이런 심부름을 하기 위해서 난간건축에 취직한 건 아니에요.
아,
한마디만 더 하죠. 상무님의 판공비는 회사의 공금이에요. 회사의 공금이 사장님 바람둥이 아들의 용돈으로 유용될 순 없어요.
똑부러지게 할 말 다 하는 서하에게 묘한 매력을 느끼는 윤수. 미운정이 더 무섭다죠. 티격태격 싸우던 두 사람, 급기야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연인 사이로 발전합니다. 게다가 서하는 윤수의 응원 아래 미뤄왔던 대학 입시에 도전.
약국가 합격이야. 축하해.
힘든 공부 끝에 서하는 약대 장학생으로 입학하죠.
게다가 장학생이야. 가자. 축하 선물 사줄게. 오늘 밤 같이 지내고 싶어.
윤수는 서하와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고 싶지만 서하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나 봅니다. 기다려달라는 서하에게서 윤수의 마음 조금씩 멀어져 가는데,
아, 술 냄새.
그러던 어느 날 기차 안에서 윤수는 서하의 동창 재희와 우연히 마주치게 됩니다. 두 남녀는 그렇게 격렬한 첫 만남을 맞이하죠.
제이야!
시간이 흘러 오랜만에 다시 만난 재희와 서하.
여기에요. 내 친구 서아예요.
그런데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어느덧 연인 사이로 발전한 재희와 윤수를 보며 서하는 말문이 막힙니다.
마지막 애인. 안녕하세요.
하지만 착한 서하는 친구 재희를 위해 윤수와의 과거를 마음에 묻어버립니다. 윤수를 잊고 대학생활로 활기를 찾아가는 서하. 마치 교통사고처럼 서하 앞에 새로운 남자 정태가 찾아오죠. 다가갈수록 엇갈리기만 하는 여고 동창생들의 한없이 아픈 사랑 이야기. 아픔으로 얼룩진 70년대 청춘을 담아낸 거리의 악사입니다. 정지영 감독님 하면은 굉장히 이 현대 관객들도 사회파적인 작품들 만드신 현역 감독이다 이렇게 또 기억을 하고 계시는데, 이 정지영 감독의 멜로 영화 굉장히 독특한 것 같아요. 이 거리의 악사라는 작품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
이분이 이제 83년에 데뷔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40주년 되신 해예요, 이분이. 근데 그때는 장르 영화, 그 당시 80년대 한국 영화에서 이런 그 사회파 영화를 만든다는 게 쉽지는 않았고, 그래서 이제 멜로 영화, 가끔 좀 에로틱한 영화도 만드시기도 했었고, 이런 작품들을 만드셨는데, 그 중에 한 편이 이제 87년에 나온 이 거리의 악사라는 작품입니다.
네. 네.
근데 약간 좀 보시면은 이게 사회파 영화라고 할 수는 없죠.
네.
멜로드라마지만 약간 사회파 영화로 건너가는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영화에서 이제 몇몇 설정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느껴지는, 예, 그런 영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정지영 감독님의 각성이 이제 일어나려고 하는 그 시쯤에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서슬퍼런 정지영 감독의 어떻게 보면 청년 시절의 멜로 영화 거리의 악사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이 작품 우선 원작 소설이 있는 작품이라는 점이 좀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사실 80년대 한국 영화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원작 붐이었어요. 그래서 판권료도 많이 올라가고 막 그랬는데,
네. 요즘으로 치면 약간 인기 웹툰 영화 만드는 것처럼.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거가 딱 80년대에 있었어요. 그래서 80년대 들어오게 되면 일단 이현세의 이제 만화, 이장호의 외인구단에서 시작되는 지옥의 링이라든가 이런 이현세의 만화들이 많이 영화화됐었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김홍신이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었고, 인간시장, 그리고 또 박범신 작가, 80년대 말에 보면 불의 나라 물의 나라의 원작자인 또 한 명의 작가가 오늘 이 거리의 악사를 쓴 이 한수산 작가입니다.
네. 그렇죠. 네. 김호신 작가. 네, 인간시장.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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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수산 작가.
예, 이분은 70년대부터 작업을 하셨고, 가장 아마 이분의 원작 중에 영화된 작품 중에 유명한 작품이 그 부초라는 작품과 그리고 이 거리의 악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거리의 악사. 네. 1980년대 진짜 멜로 작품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이 1987년 거리의 악사는 조금 결이 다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멜로 영화의 흐름에서 본다면 이 작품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전에 이 멜로나 이런 거는 슬펐어요.
네. <laughs> 네.
최루성 뭐 신파 이런 표현을 많이 썼잖아요.
맞아요. 신파. 네.
그러니까 막 이렇게 그냥 울음바다 뭐 이런 식의 얘기였는데, 80년대 멜로들은 청춘들이 특히 등장하는 멜로, 청춘 멜로들은 슬픈 게 아니고 아파요, 영화가.
네.
이 거리의 악사도 굉장히 그 80년대의 청춘의 아픔을 다룬 그런 멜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특이하게도 이제 시대 배경은, 나온 거는 80년대지만 시대 배경은 70년대 유신 시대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한국 역사와 문화의 이제 암흑기 시절이었는데, 70년대 이제 보면 이제 월남전 이런 배경들도 나오고, 근데 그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에 되게 아프게 살았던 그런 이제 청춘과 그리고 서로 사랑했던 사람들의 운명적인 이야기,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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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멜로 영화의 정말 키포인트라고 하면 사실 배우가 아니겠습니까? 이 배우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아름답고 또 그 사랑이 절절하게 슬프게 연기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흥행 성패가 갈리는 작품인데 이 정지영 감독의 거리의 악사 진짜 빵빵한 캐스팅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특히 이제 두 여배우 이미숙과 이혜영, 그 80년대 한국 영화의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그런 여배우들 중에 이제 어떻게 보면 꼽을 수 있는 그런 배우들인데, 그 배우들이 20대 시절을 이 영화에서 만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근데 딱 보고 있으면은 진짜 풋풋하다라는 느낌과, 그러면서도 뭐 80년대니까 화장이나 의상이나 이런 게 약간 좀 촌스러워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배우들이 지니지 못한 참 묘한 아우라가 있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우라라는 말씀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어떤 에너지가 막 느껴져요.
그렇죠.
특히 이미숙 배우 같은 경우는 이 당시에 그야말로 어떤 미인 배우의 표상이었죠, 거의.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좀 약간 언밸런스 같은 것도 느껴져요. 70년대 배경인데 영화가.
네.
그런데 저 배우들은 70년대 느낌이 아닌 거예요.
아, 그렇죠.
훨씬 더 세련된 그런 느낌이고.
조금 더 세련되고, 예, 맞아요. 도시적인. <laughs>
아가씨, 몇 살이시죠?
그건 왜 물어요?
<laughs> 하여튼 이렇다니까. 여학교에서 뭘 가르치는지 몇 살이시죠? 하면 왜요? 여자 나이 묻는 건 실례예요. 이런 식이라니까.
나가시라니까요.
이제 남자 배우로 이제 이덕화 씨랑 정동환이라는 배우가 나오는데, 이덕화 씨는 약간 좀 야성적이고 거친 이미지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터프가이.
근데 예,
엄마! 좀 일으켜줘.
스스로 일어나 봐.
이 정동환이라는 배우가 요즘은 잘 모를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좀 자유분방하고 지적이고 예술가적인 그런 캐릭터들을 이제 소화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배우 중에 한 명이 정동환 씨였습니다.
예술가적인.
말을 잘한다고 생각하세요? 자기가 잘생겼다고 생각하세요? 돈이 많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정지영 감독이 이제 캐스팅할 때는 이 두 명의 여성 캐릭터도 약간 이제 각각의 색깔을 가지고 있고 남성 캐릭터도 약간의 그 각각의 색깔을 가지고 있어. 이 네 명의 청춘의 이야기의 어떤 조합들, 이런 게 이후에 사실 90년대 청춘 멜로 영화의 어떤 좀 틀거리를 만든 그런 작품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조금 안타까운 거는 그 당시에 충무로에 배우가 많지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 두 여배우는 약간 연령대가 맞는데 이 남자 <laughs> 배우들은 사실은 그 연령대와 좀 갭이 좀 있어요.
네. <laughs> 친구라기에는. 네.
되게 그 자기보다 훨씬 이제 어린 캐릭터를 연기해야 되는 그런 데서 오는 약간 좀 안타까움은 있지만, 그래도 당시로서는 굉장히 최선의 캐스팅이 아니었나, 굉장히 고심한 캐스팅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캐스팅이 그 당시로 굉장히 호화 캐스팅입니다.
캐스팅이다. 네.
그래서 정동환 씨도 연극, 드라마 이런 데서 굉장히 인기 있었던 배우였기 때문에 베스트셀러 원작의 힘이 그 당시에 진짜 좋은 A급 배우들을 캐스팅하려면은 일단 베스트셀러 원작을 잡으면 굉장히 유리했어요.
네. 이제 인지도가 명확한 작품이니까 극장으로 또 이런 스타 배우들을 캐스팅하면 많은 관객이 보러 오는 흥행 보증수표 같은 역할을 했겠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또 요즘도 강풀 원작의 웹툰이다 그러면 캐스팅이 엄청나게 잘 되는 것처럼 약간 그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되는 것처럼. <laughs> 네. 그리고 이 이미숙, 이혜영 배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그야말로 당대 최고의 배우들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니까 80년대 가장 뛰어난 성격파 배우를 꼽는다면은 이혜영 씨라고 할 수가 있죠.
원한다면 이혼해 드릴 수 있어요.
그 이미숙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멜로에서 시작해서 이제 이후에 80년대 굉장히 그 정사라는 영화 98년에 나오는데 그 긴 휴지기가 있었어요.
네.
이분이 연기를 안 하는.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90년대 말에 다시 돌아오면서 에너지와 그 힘 이런 부분들을 잘 보여주는, 카리스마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을 그 배우만이 지니고 있었던 그런 묘한 그런 뉘앙스와 힘의 그런 덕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자, 정지영 감독의 거리의 악사, 약간 관람 포인트를 꼽아주신다면 뭘 좀 주의해서 보면 좋을까요?
80년대식 멜로라는 거 이런 거였구나라는 좀 그런 이제 관점에서 바라보시면 굉장히 흥미로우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캐릭터들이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잘 드러내질 않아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관계에 있어서의 아픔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꾹꾹 누르고 숨기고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너 남자랑 자본 적 있니?
아, 너 지금 거기 어디야?
남자한테 그런 요구 들어본 적은 있니?
넌 정말 철저한 내숭파로구나, 응?
아, 이 밤중에 무슨 전화니?
고마워. 잘자, 제이야.
네.
그게 이제 지금 관점에서는 답답해 보이기도 하는데, 예.
<laughs> 고구마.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이제 한국 영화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서였고, 예, 굉장히 중요한 클리셰였어요.
네.
그래서 아, 저 때는 저런 방식의 어떤 그런 로맨스와 멜로 얘기들이 예, 계속 등장을 했구나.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배우들이 연기를 잘하기 때문에 그런 섬세한 부분들이 다 살아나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의 특징을 연기를 잘 못하는 배우들이 하면은 그런 뉘앙스들이 살아나지 못하거든요.
음.
근데 이 배우는, 이 영화는 그런 느낌들이 잘 살아나는 그런 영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정지영 감독의 거리의 악사, 우리 김용석 평론가님께서 촌철살인 꼽아주시는 한 문장 소개 어떤 내용일까요?
80년대 우리는 이렇게 아프게 사랑했다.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지영 감독의 1987년 영화 거리의 악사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더 뜨거운 추억의 영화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김용석 평론가님 고맙습니다.